이미 실거주 이 년 의무가 적용이 돼 주택 매매에 대한 부담감이 상당한 가운데 그나마 나오던 조합원 지위 양도 예외 매물까지 사라지게 돼서 매물 잠김 현상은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가 나를 칭찬을 하고 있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죠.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말처럼 칭찬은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는 칭찬 기구로 행복해져 보는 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출근길에 듣는 부동산 꿀모닝 뉴스 부잉부잉 양지영입니다. 오늘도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이슈 뉴스들을 챙겨보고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한은 가계부채 급증, 장기 성장 제약 요인이라는 뉴스입니다. 한국은행이 주택 매매 자금 수요 등으로 인해 당분간 가계부채 급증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며 가계부채 급증이 장기 성장 요인의 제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한은은 지난 십 일 국회에 유월 통화신용정책 보고서를 제출하며 완화적 금융 여건이 지속되는 데다 주택매매 전세 거래 관련 수요 등으로 고려할 때 당분간 가계부채의 높은 증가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밝혔습니다. 위험자산인 투자 수요와 가계신용대출도 함께 불어날 수 있다는 게 한은의 분석입니다. 한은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이후 주택가격 오름세와 가계대출 증가세가 같이 커지면서 국내 총생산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 이천십팔 년 말 구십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말 백삼 점 팔 퍼센트로 뛰어올랐습니다. 이는 경제협력개발기구 서른일곱 개국 가운데 여섯 번째로 높은 수준으로 이천십구 년 이후 비율 성장폭 역시 노르웨이에 이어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 한은은 가계부채 증가를 비롯한 금융 불균형 상태가 우리나라 장기적으로 성장을 짓누를 수 있다라고 진단을 내놨는데요. 한은은 이 같은 금융 불균형 상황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기준금리의 인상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이날 이환석 한은 부총재 재보는 기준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라면서 경기 상황이나 금융 안정 상황, 물가 상황을 봐서 한두 번 올리게 된다고 하더라도 긴축이라고까지 봐야 하느냐라고 반문을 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낮은 수준에서 소폭으로 점진적으로 올려가는 것을 긴축 기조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한은은 가계부채 증가세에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연내 기준금리 인상에 나설 수 있다라는 관측의 무게가 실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두 번째 뉴스는 잠실주공 오 단지 여의도 시범 대치우성 일 차 구월 이후부터 거래 막힌다라는 뉴스입니다. 국토교통부와 서울시에 따르면 오늘 구월 이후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진행 중인 정비사업장에는 조합원 지위 양도 예외 규정을 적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국토부와 서울시는 이 같은 내용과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 시점을 앞당기는 내용을 포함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을 구월까지 개정할 계획입니다. 현재 투기과열지구 내 재건축은 조합 설립 인가 이후부터, 재개발은 관리처분 인가 이후부터 조합원 지위 양도가 금지가 됩니다. 국토부는 도시정비법을 바꿔서 시도지사가 재건축 단지는 안전진단 통과 이후부터, 재개발구역은 정비구역 지정 이후부터 기준일을 별도로 정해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 시점을 앞당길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양도가 제한된 시점 이후 주택을 매입하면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없어집니다. 단 정부는 사업이 장기 침체돼 집주인들이 재산권 행사를 침해받을 경우를 대비해 예외적으로 조합원 지위 양도를 허용 중에 있습니다. 조합 설립 이후 삼 년간 사업시행 인가 미신청, 사업시행 인가 이후 삼 년간 미착공 등에 해당할 때입니다. 문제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지역은 예외를 적용하지 않기로 한 점인데요. 이 지역에 포함된 사업장은 지행이 늘어지더라도 전매 제한이 풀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미 실거주 이 년 의무가 적용이 돼 주택 매매에 대한 부담감이 상당한 가운데 그나마 나오던 조합원 지위 양도 예외 매물까지 사라지게 돼서 매물 잠김 현상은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송영길표 공급카드 꺼낸 여당 이공삼공 민심 묘책될까라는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십 일 누구나집 프로젝트를 부동산 공급 해법의 승부수로 꺼내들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공삼공 청년층의 내 집 마련에 정책 목표를 맞췄는데요. 민주당 부동산 특위는 약 일만 가구를 시범 공급하는 누구나집 오 점 영 계획을 발표하면서 무주택 서민, 청년, 신혼부부에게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줄 수 있는 정책이라는 점을 부각을 했습니다. 시범사업 부지로 선정한 수도권 여섯 곳 대부분은 젊은 층들이 밀집한 곳인데요. 먼저 분양전환 임대주택인 누구나 집이 인천 검단과 경기 안산, 화성, 의왕, 파주, 시흥 등 여섯 개 지역의 시범사업 형태로 일만 칠백팔십오 가구가 공급이 됩니다. 누구나 집 프로젝트는 이른바 송영길표 공급 카드인데요. 집값의 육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만 있으면 주변 시세의 팔십 퍼센트 정도의 임대료만 내고도 십 년간 거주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 최초 공급가에 분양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무주택 청년층과 신혼부부의 큰 관심을 끌 것으로 보이는데요. 문제는 실효성이죠. 무주택자들의 내 집만을 돕는다는 누구나 집의 취지는 적극 공감은 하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 사업장 입장에서는 기대할 수 있는 이익은 크지 않다는 게 현실입니다. 특히 십 년 후 미분양 사태 등 불투명 성과에 대한 부담을 감수하고 싶지는 않겠죠. 네 번째 뉴스입니다. 실수요자 많아진 청약시장 경쟁률은 떨어지고 가점 커트라인은 높아져 라는 청약시장 관련된 뉴스인데요. 올해 민간 분양 아파트 청약 평균 경쟁률이 지난해보다 낮아진 반면에 평균 가점 커트라인은 오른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이는 청약 규제 강화와 더불어 세금 계산 시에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이 되면서 단기 차익을 목적으로 한 가수요가 청약시장에서 상당 부분 차단이 됐기 때문으로 분석이 될 수 있습니다. 지난 구일 부동산 일이사에 따르면 올해 일월에서 오월 청약 접수를 받은 민간 분양 아파트의 평균 청약 경쟁률은 십구 대 일로 이천이십 년 같은 기간 이십칠 대 일에 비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수도권은, 어, 같은 기간 삼십육 대 일에서 삼십삼 대 일로, 지방은 십구 대 일에서 십이 대 일로 청약 경쟁률 모두 전년 대비 하향 조정됐습니다. 아파트 평균 청약 경쟁률이 소폭 낮아진 과는 달리 당첨 가점 커트라인 평균은 오히려 높아졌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까지 최근 삼 년간 각 일월에서 오월까지 청약 접수를 받은 민간 분양 아파트 일반 공급 물량의 당첨 가점을 분석한 결과 이천이십일 년 가점 커트라인 평균은 삼십이 점으로 이천십구 년 이십사 점, 이천이십 년 삼십일 점에 이어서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아파트 당첨이 내 집 마련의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인식이 되면서 가점이 높은 무주택 실수요자들이 청약에 적극적으로 가세한 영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역별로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민간 분양 아파트의 당첨 가점 커트라인 평균은 서울은 육십 점, 세종은 오십구 점, 대전은 오십 점, 인천 사십칠 점, 제주 삼십구 점, 울산 삼십구 점 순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국회 확진자 속출, 이틀간 폐쇄, 민주당 부동산 의총 등 모든 일정 취소라는 뉴스입니다. 지난 십이일 더불어민주당 안규백 의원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데 이어서 송영길 대표 보좌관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안 의원실 보좌진들도 확진 판정을 받았고 다른 의원실의 보좌관 한 명도 감염이 확인돼 이틀 새 학 국회에서만 확진자가 다섯 명이 발생을 했습니다. 송 대표는 해당 보좌관과 밀접 접촉하지는 않았지만 선제적 조치 차원에서 선별검사를 받았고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대선 주자들 캠프에도 비상이 걸렸는데요. 안 의원이 총괄 역할을 하는 정세균 캠프는 정 전 총리의 경우 선제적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추가 확진자 여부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안 의원과 접촉한 이낙연 전 대표도 코로나십구 음성 판정을 받고서야 일정을 재개했습니다. 국회 방역대책본부는 동시다발적 확진자 발생으로 추가 감염이 우려되는 상황이라며 긴급 방역을 위해서 십일일과 십이일 이틀간 국회 내 모든 건물을 폐쇄했습니다. 국회가 폐쇄된 건 지난해 이월과 팔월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민주당은 지난 십일일 정책의원총회를 열고 종부세와 양도세 완화 방안을 결정하려고 했지만 지도부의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으로 연기했습니다. 부동산 특위는 종부세, 양도세 완화에 대한 당론을 마련을 하면 이달로 활동을 종료하고 당정 공급대책 티에프가 향후 주택 공급 논의를 이어갈 계획이었습니다. 이달 내로 종부세, 양도세 완화를 결론 짓지 못하면 현행 제도를 유지한 채 납부 유예 등 정부가 제시한 일부 수정안만 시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른 나무에서 물을 짜내려 한다. 엉뚱한 곳에서 불가능한 일을 이루려 한다. 견목수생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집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은 많은데 공급은 물론 매물조차 구하기 힘든 상황에서 매물 잠김 현상을 더욱 심화시킨다면 집값 상승은 불보듯 뻔한 건 아닐까요? 오늘도 당신의 집을 응원합니다. 부잉부잉 양지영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